자, 함수 들어갑니다. 자, x에 y가 있어요. x에서 y로 가는 함수래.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관계식 기역, 니은, 디귿에 의해서 여기로 가야지 함수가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우선 마이너스 2 여기다 집어넣어봐. 얼마 나오냐면 1 나오지, 얘들아. 1이란 것이 여기 있고요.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이 나와. 0이란 거 여기 있네. 자, 다시 0 집어넣어봐. 1 나와. 다시 여기 있지? 그래서 정의역들을 집어넣었더니 아, 0하고 1로만 가는구나. 그러니까 이것은 함수가 되겠다라고 얘기하면 돼요. <clears throat> 유찬아, 앞부분 얼마 없었어. 자, 그 다음 여기 간다. 마이너스 2를 갖다가 집어넣으면은요 0이 되겠죠. 0이라는 거 나오고 마이너스 2를 갖다가 집어넣으면은 1이라는 것이 나와 있고요. 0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4가 되는데 4가 여기 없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함수가 아니야. 함수가 아니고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본다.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전부 다 1이래. 그러면 x값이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인데 얘네들이 전부 다 1로 가겠다고. 그 얘기고. 자, 마이너스 1보다 큰 거 0이죠. 0이라는 것은 어디로? 3으로 가겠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1로 가고 얘 0은 3으로 가니까 이것도 함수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다는 거야. 자, 그거 얘기를 해주고요. 자, 2번 갑니다. 2번. <clears throat> 자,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요. 자, <clears throat> 정의역이 마이너스 2에서부터 3까지야. 그리고 fx라는 그림을 유심히 봤더니 아, 꼭지점이 0, b가 되겠네. 그리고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인 형태야. 그리고 치역이 마이너스 1에서부터 5까지래. 그러면 우리 수상도 그렇고 중학교 3학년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아. 자, 뭐가 되냐면 꼭지점 지점이 뭔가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자, 만약에 a가 양수야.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거든? 그럼 꼭지점 0 여기 있어. 얘를 지금 꼭지점을 집어넣은 결과가 최소값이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자, x에다 0 집어넣으면 b가 나오는데 이 b의 값이 최소값 마이너스 1이 되겠다고.
자, 요건 알겠지? 자, 0을 기준으로, 자, 2차 함수는 대칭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니까 0을 기준으로 멀리 떨어진 게 3이죠. 그럼 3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그래야지 최대값이 나온다고. 그럼 여기다 3 집어넣으니까 9a 플러스 b가 얼마 나오냐? 5가 나온다. 근데 b값이 아까 마이너스 1이라고 얘기했네. 그러면 a의 값이 얼마가 되냐면은 넘어가니까 6이니까 3분의 2. 어? 양수 맞잖아. 그래서 a 플러스 b 해가지고 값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음수라고 치자. 그럼 아, 위로 볼록이네? 꼭지점이 최대값이 되겠네? 그러면은 x가 0일 때 꼭지점이 b니까 b가 5라는 아이가 우선 나온다는 얘기야. 마찬가지 대칭축 x equal 0을 기준으로 멀리 떨어져야지 최소가 만들어지니까 x에다가 3을 집어넣어. 그러면은 9a 플러스 b, 즉 5라는 것이 최소 마이너스 1을 갖겠다고. 그럼 a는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겠다. 음수란 거 맞다. 그러니까 a 플러스 b 구하면 되겠다. 이렇게 가면 되겠다. 자, 이해가 안 되면 바로 스톱 시켜야 돼, 얘들아. 자, 함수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걸 넣어줄까 말까 했는데, 야, 필기 조금만 더 하자. 지금 선생님이 관계식을 얘기해 줄 거야. 근데 이 관계식이 상당히 중요해. 알겠지? 여기서 나오는 관계식 니네 다 기억하셔야 돼. 첫 번째 관계식이야. 관계식. F의 x가 F의 x 플러스 a다 라는 얘기가 있어. 요 관계식이 있는데 요거는 주기가 a인 함수란 얘기야. 0에서부터 a만큼 간 그것이 a에서부터 다시 2a까지 한 그 그림이 다시 나온다고. 어? 그래서 주기가 a인 함수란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기는 f의 a 플러스 x와 f의 a 마이너스 x라는 것이 있어. 자, 이 뜻이 무슨 얘기냐면은 x값 a를 기준으로 플러스 값과 마이너스 값이 가면 갈수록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야. 똑같이. 이렇게. 그러면 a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라는 얘기지. 그래서 너는 뭐가 되느냐? 대칭축이 x equal a다 라는 뜻이야. 요거는 니네 졸업할 때까지 계속 쓸 거야. 졸업할 때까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f의 마이너스 x가 fx다 라는 얘기를 할 거야. 요거는 지수가 짝수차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것을 이제부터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함수라고도 부를 거야. 다른 말로 얘기하면 y축 대칭인 함수라는 거야. Y축 대칭. 자, 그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x다 라고 하는 그런 관계식이 있어. 얘는 지수가 전부 다 홀수로만 이루어져 있어. 홀수 차함수다. 그래서 기함수라고 얘기를 할 거야. 기함수. 그러고 너를 뭐라고 부르냐? 원점 대칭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야. 원점 대칭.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F의 a 플러스 x 플러스 f의 a 마이너스 x가 2b라는 관계식이 있어. 2b. 얘랑 달라. 얘 넘어가면은 중간이 마이너스야. 근데 얘는 플러스야. 이거는 a, b에 대하여 대칭이란 거야. 대칭점이 a, b란 거야. 됐지? 자, 그걸 생각해 보는 거야. 요런 얘기가 가끔 나오거든. 근데 이 뜻이 뭔지 몰라가지고 못 푸는 아이들이 있어. 응? 자, 그 외 관계식은 이렇게 간다. 자, 기역번 간다. 기역번. 자, 기역번은 뭐냐? 기역번. X에다가 0, Y에다가 0을 대입을 해보라고. 그러면 F0이 F0 플러스 F0이지. F0이 얼마인지 모르지만은 소거가 가능하네. 그러니까 F0이 뭐다? 0이다. 기역번 맞다 라고 얘기해 보겠다고. 자, 니은번은 그냥 x에다가 x를 갖다 놓고요. Y에다가 마이너스 x를 갖다 놔봐.
그러면 y자리에 마이너스 x가 왔다. 그럼 좌변이 f0이 되는 거고 우변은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다. 근데 기역에서 f0이 0이라며. 그럼 넌 0이라고. 그럼 니은도 맞는 얘기가 되겠지. 니은도 맞는 얘기. 자, 이제 디귿번 보러 갈게요. 디귿번. 디귿번. 자, 디귿번 보시면은 우선 얘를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어. 얘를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만 먼저 보자. 자, 요번에는 y를, x를 그냥 x를 가지고 그냥 x라고 해. y를 가지고 x라고 해. 자, 그러면 f2x가 fx 플러스 fx가 되거든? 그러니까 2배의 fx가 될 거야. 자, 이번에는 x에다가 그냥 x를 쓰시고요. y에다가 2x를 써봐. 그러면은 f3x가 나오고요. 너가 fx 플러스 f2x가 나오거든? 근데 아까 f2x가 2배의 fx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너는 뭐야? 3배의 fx다. 그럼 f2x가 2배의 fx, f3x가 3배의 fx 이렇게 가면은 fax는 a배의 fx가 되겠네. 자, 그러면 fbx는 b배의 fx가 되겠네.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x에다가 ax를 집어넣고 y에다가 bx를 집어넣어봐. 그럼 좌변이 f의 ax 플러스 y라고 됐구나. 여기에다 y. 그럼 by는 뭐야? f ax 플러스 fby가 되잖아. 근데 이놈에 의해서 너가 a배의 fx 플러스 b배의 fy가 되겠다고. 자, 그래서 이것도 맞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다. 좀 어려워. 좀 어려워. 자, 그래서 관계식을 니네들이 잘 정리를 하시고, 요게 수원을 배운 애들은 조금 더 쉬운 관계식이 있는데, 니네들은 수원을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겨울방학에 들어갈 거야. 그리고 겨울방학부터 수원하고 수투가 같이 움직일 거고, 그때 다시 보면은 아, 쉬운 녀석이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 자, 정리 되셨고요.
늦어도 겨울방학에 들어갈 거야. 수원 수가. 자, 그 다음에 4번 서로 같은 함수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서로 같은 함수. 자, F하고 G하고 같단다. 자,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함수가 같으려면은 F에다가 마일 집어넣으면은 G에다가 마일 집어넣을 거고, 그러면 얻어지는 결과가 똑같이 나와야 돼 라고 얘기했다. 그치 얘들아? 자, 제일 쉬운 0부터 집어넣을게요. 자, F에다가 0 집어넣으면은 뭐가 나오니? F에다 0 집어넣으면 B가 나오죠? B. F에다가 0 집어넣었어. 자, F0이 G0이 되는데 F0이 지금 B라고. 그럼 G0은 4가 나오겠지. B값이 4가 되겠다는 거야. 자, 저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마일 집어넣자. F에다 마일 집어넣으면은 G에다가도 마일 들어갈 거야. 그럼 마일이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인데 B가 4야. 자, 여기도 마일 집어넣어. 그러면 얼마 나오냐? 1 나와. 그럼 A는 3이 나오겠다고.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잘 보시면 좀 편하게 나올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5번 갑니다. 5번. 자, x 범위가 마이너스 3에서부터 1까지고요. y 범위가 1에서부터 5까지야. X에서 y로 가는데 이것이 1대1 대응이 되는 상수 a의 값과 b의 값의 곱을 구하여라. 요거 학교 시험에서 잘 나와. 학교 시험에서. 별표 쳐 빨리. 빨리 별표 쳐. 그리고 알 때까지 계속 봐. 자, fx가 1차 함수야. A가 양수면은 오른쪽 위로 가고 A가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가겠다는 얘기야. 그치? 근데 얘들아, 여기서 봐봐 이제. X에서 Y로 간대. X에서 Y로. 응? 그러면은 여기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여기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여기에 일부만 들어가도 된다고. 아, 쏘리.
1대1 대응이구나. 이 문제는 두 가지 문제로 나오겠지. 1대1 함수가 되는 것과 1대1 대응이 되는 거. 만약에 1대1 함수였다 라고 하면은 이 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y에 다 안 들어가도 돼. 근데 1대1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똑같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면 자, 우선적으로 이렇게 본 거야. 자, x가 마이너스 3이고 1이야. 요 범위고 y는 1에서부터 5까지야. 그런데 1대1 대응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자, x 이 범위에 해당되는 아이들의 y의 값이 요게 다 달라붙어야 돼. 다. 그러니까 취할 수 있는 게 요거 아니면 요거 두 가지가 나오겠지. 1대1 함수는 달라. 1대1 함수는 뭐야?